어린 양의 피를 바르는 사람은 이렇게 넘어간대. 여기 소문에 들어보니까 그렇대. 우리도 좀 바르자. 그래서 어쨌든 바른 사람은 사는 거야. 불공평하잖아. 맞지? 하나님은 불공평해. 안 봐. 그 집에 나쁜 사람 있는지 살인자가 있는지 뭐든지 안 봐. 그 피만 보는 거지. 예수님도 불공평하지. 그치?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고 내가 예수님을 따릅니다. 예수님, 나는 죄인입니다. 어떤 죄를 지어도 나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예수님 나에게 오십시오. 이렇게 구원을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지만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 하나님 십자가를 믿고 그 약속을 믿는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신다니까. 그러니까 십자가에 강도가 있었잖아. 옆에 두 강도가 있었잖아. 한 명은 아, 자기가 하나님이래. 유대의 왕, 유대인의 왕 이렇게 적혀있거든. 제목이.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이것지 못 풀어? 지금 당장이라도 풀고 내려오시지? 이렇게 사람들이 비웃었잖아요. 그죠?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왜 십자가에 못 박히니? 왜 죽니? 어떻게 신의 아들이 죽어? 이러면서 막 사람들이 욕하고 비난하고 그거 모든 것을 참았어. 그죠? 예수님께서는 자, 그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그러나 옆에 강도는 내가 당신이 하나님의 약속의 나라에 들어갈 때 나도 좀 데리고 가주세요. 제가 그 십자가 사형이라는 거 엄청난 죄를 지었을 때 우리도 사형을 내리잖아. 정말 토막 살인 사건을 진짜 몇 명이라도 막 이렇게 사, 저 사람은 정말 죽이세요 막 이렇게 될 때 사형을 내리잖아. 십자가 처형도 굉장히 극악무도한 사건이겠죠. 그랬는데 그 사람 얼마나 죄인, 죄인이었겠노. 근데 죽기 직전에 예수님 믿었어. 예수님 뭐라 하셨게? 야, 이때까지 너 너무 막 사는 거 아니야? 이렇게 따지지 않았어. 그래, 너는 이 순간 나와 함께 천국에 있을 것이야. 이렇게 바로 얘기했잖아. 엄청 불공평하지? 그지? 맞아. 하나님의 나라는 불공평해. <laughs> 어, 부족한 자, 미련한 자, 어리석은 자, 멸시받고 없는 자를 택하신 거야. 세상의 기준이랑 틀려. 강한 것을 부끄럽게 하시지. 잘난 사람을 대하시지. 그래서 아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주, 너희가 자랑할 것은 주 안에서 자랑하라. 예수님을 자랑하라는 거야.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나는 예수님밖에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나 같은 죄인도 예수님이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거밖에 자랑할 게 없다는 거지. 어, 이 색깔이 너무 안 보이네. 뜨인 돌인 하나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는 나라가 아닙니다. 이 나라, 아까 그 신상의 나라는 눈에 보이는 나라들이었습니다. 역사적으로도 세계사적으로도 있었지만 지나가고 있었지만 지나가고 큰 제국이었지만 영원할 것 같았지만 또 지나가고 지금 미국과 중국, 러시아 막 너무 큰 나라고 힘, 그 뭐야 강한 것 같지만 또 지나가고, 그죠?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사신 자기 백성들로 이루어진 나라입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이 나라에 오신 우리 친구들을 기쁨과 영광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다니엘을 통하여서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다니엘이 보여준 그 신상의 금나라, 은나라, 노나라, 쇠나라가 어떻게 일어섰고 어떻게 강하였지만 그러나 그 나라도 변함없이 다 쓰러져 없어졌다는 것을, 지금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것을 역사를 통해서 압니다. 하나님, 다니엘의 말씀을 통해서 인간이 세운 나라는 정말 약하고 연약하여서 없어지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를 세우고 폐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연약한 가운데서, 우리가 강하지 못한 가운데서, 우리의 부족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서, 나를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시고 사랑함으로 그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 사랑과 그 은혜를 항상 감사하며 찬양하며 자랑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